태수야.
왜?
어, 이상하게 듣진 말고,
응.
어, 나 학교에서 한 번만 하고 싶어.
어? 학교에서?
응. 애들이랑 얘기해보니까 요즘은 다 학교에서 한 번씩은 한대. 응. 아니, 그냥 뭐 안 해본 거니까 너는 어떤가 하고.
나? 어, 나는 뭐 너만 괜찮으면 좋긴 한데 그래도 학교는 좀 그렇지 않을까?
그럼 싫어?
좋아. 근데 학교에서 어떻게 하지? 그냥 막 이렇게 대놓고 할 순 없잖아.
방과 후에 하면 되지 않을까?
교실에서?
응.
애들한테 뭐 좀 들은 거 없어?
그렇게 자세히 물어보긴 좀 그렇잖아.
그건 그렇지.
체육 시간?
체육 시간. 아, 근데 우리가 같이 안 나가면 좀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?
그런가?
아니면 차라리 학교를 좀 일찍 오는 거 어때? 아무도 없을 때.
오, 좋다.
그치.
응. 아, 근데 사람이 너무 없으면 우리 소리가 너무 잘 들리지 않을까? 사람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복도에 한두 명은 계속 지나다닐 텐데.
좀 위험하긴 하겠지?
응. 그럼 보건실?
우리 보건쌤 있잖아.
음악실?
음악실 이렇게 빌려야 돼.
수업시간 화장실?
내가 거길 어떻게 들어가?
아, 그럼 어떡하지?
방과. 방과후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. 아무도 없지?
응,
소리 너무 크면 안 돼.
응,
그냥 하면 돼.
응.
불편할까 봐.
아.
찍을게.
이치, 니, 상, 냥, 아리가또, 냥, 이치, 니, 상, 냥, 아리가또, 냥, 이치, 니, 상, 냥.